안녕하세요. 나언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도에 계묘년에 왜 우리 흔히 대박 났으면 좋겠다, 올해 진짜 뭐 좋은 일 없을까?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서 2023년도에 계묘년에 토끼의 기운에 검은 토끼 해잖아요. 이 해운년에 좋은 기운들을 가지고 있는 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이 띠가 어떤 띠인지 이번 시간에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랑이띠. 이 호랑이띠의 그 기운이 목의 기운이거든요. 근데 올해 2023년도는 수의 기운의 해예요. 그러면 우리가 목이 수를 만났어요. 그러면 내가 말 그대로 맘먹은 일들, 뜻먹은 일들이 뜻과 같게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지요. 그런데 뭐 38에 병인생, 그리고 이제 50이 되시는 갑인생, 그리고 62살이 되시는 임인생, 이런 분들이 모두 다 함께 문서의 이동의 변수, 뭐 어떤 변화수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온답니다. 그러니 계묘년 우리 2023년도에 내가 물을 만났으니, 나무에 물을 만났으니 이거는 내가 맘먹은 대로 그냥 왕성하게 거목이 될 수 있는 지름길인 올해 2023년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하시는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추진해서 움직임을 좀 크게 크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살펴보니 우리 뱀띠 여러분은 사주에 화의 기운을 타고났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계묘년도 화의 기운을 더 같이 불처럼 더 솟구치게 하기 때문에 우리 기사생의 35, 그리고 정사생의 47, 을사생의 59에 이 정사생의 뱀띠분들, 특히 요 분들도 로또 하셔도 돼요. 이렇게 얘기해드릴 정도로 강한 그런 금전의 흐름과 횡재수가 따르니 계묘년에 2023년도에 혹시나 어떤 경기도 힘든데 내가 이걸 좀 하고 싶은데 준비를 좀 해왔는데 시기적으로 올해 좀 할까 아니면 좀 늦출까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올해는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고 뭐 그냥 우리가 앞으로 그냥 말 달리듯이 앞으로 그냥 전진하는 그런 한 해이니까 무엇이든지 뭐 어떤 변화를 일으키려면요, 내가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끔 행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 뭐 운이나 내 사주에도 어떤 변화수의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그런 2023년도를 맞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띠는요, 우리 원숭이 띠이실 것 같아요. 원숭이 띠는 금의 기운을 타고나셨거든요. 근데 금도 마찬가지로 올해 들어오는 계묘년의 기운과 금이 상생관계를 이루기 때문에 임신생의 32살, 그리고 경신생의 44살, 그리고 무신생의 56세 되시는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뭐 거래나 투자나 부동산 쪽이나 뭐 주식 쪽이나 뭐 어떤 인간이 새로운 인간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고 이미 성공한 사람이 나를 끌어주니까 나는 그냥 노후를 천천히 좋은 마음으로 여유로운 마음으로 저으면 내가 마음 먹은 목적지를 도달하는데 다른 띠보다 다른 해운년보다 2023년도가 빨리 목적에 달성을 하고 목적지에 오름으로 가기까지 정말 편안하게 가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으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호명해드린 우리 12지 띠 중에 요 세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올해 마음 먹은 대로 정말 많이 많이 움직여서 정말 말 그대로 대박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또 만나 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